파, 파야 파.
디제이 드랩 spin that A.
저는 좀 가사에다가
다 애 아버지들이잖아.
어, 애아버지들 포인트 포인트.
어. 애 이름을 넣어 거기다 다. 거기 어 거기 윤재 아버지 잘 들어 이거 넣고 어, 어 수현이 아버지 애들 이름 넣어서 가, 가자.
어, 형 이따가 좀 알려주세요.
가족 이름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흔들릴 거야, 흔들릴 거야.
거기 늙은이 거기 늙은이 가만히 있어.
아닙니다.
듣고서 지리지나 마.
어, 선배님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주룩주룩주르르 요시금. 수현이 아버지 여기서 지리면 안 돼. 동네에서 쪽팔린단 말해. 단우 아버지 바보 마우제 크컷 멀대. 솔직히 너는 내 주먹거리 한대. 오 그리고 형 솔직히 머리 피도 안 말랐어. 태준이 아버지 내가 돈가스 먹은 거 봤어. 나쁜 주지 나쁜 주지. 누가 더 좋았냐고 물어봤어.
잘하셨습니다.
누가 더 좋냐고 물어봤어.
단백질은 꼭 필수 영양소입니다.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물어봤더니 엄마가 좋대. 엄마가 좋아. 아빠는 아빠 바보야. 아빠는 아빠 바보야. 엄마가 좋아. 아빠는 아빠 바보야. 아빠는 아빠 바보야. 요! 아빠들 바보, 유부남 바보.
무. 바로 가겠습니다. 자, 쇼미팀 준비됐습니까?
어, 팀장!
엠씨 선지, are you ready for this?
저는 일단 이경이한테만 디스를 했는데 뭐 중간중간 생각나는 대로 제가 뭐 프리스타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제이 드랩 rock on, yo.
Yo, come on. Yo, 이경이 요즘 정혁이보다 존재감이 없어. 플레이어에서 보여준 모습 별 볼 일 없어. 그나마 조금 보여준 건 뽕짝 가요제에서 부를 봤냐고 봤냐고. Yo, 이경이 웃기는 거 봤냐고 봤냐고. 이경이 방송 분량 봤냐고 봤냐고. 연기하는 이경이 봤냐고 봤냐고. 예능하는 이경이만 봤다고 봤다고. 이경이 요즘 트로트 앨범 준비하고 있지. 섭이 섭이 아우. 그게 이경이의 본 모습일까? 트롯 안 돼, 연기 안 돼, 비교 이경이 요즘 뭐할까? 광고 안 돼, 드라마 안 돼, 씨에프 치면 안 돼. 에이.
찢었다, 찢었어, 찢었어.
어, 잘한다.
다운했어. 우리가.